네, 경서주막입니다. 여기 지금 뒤에 보시면 손님들이 많이 계시죠. 여기 또 순대도 맛있고 닭발도 맛있고, 또 파전, 특히 또 잔치국수가 맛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또 일하신 분, 와, 푸진 거 보이시죠? 화면 한번 대봐요, 여기. 와, 부글부글 끓어요, 이렇게. 예. 맛이 괜찮아요. 여러분, 꼭 경서주막에 들리셔야 돼요. 들리셔가지고, 박방을 보고 왔다 하시면 푸짐하게 드립니다. 화면을 둘러볼게요. 와, 예. 닭발, 순대, 오케이. 네. 그리고 또 파전이 기가 막히죠. 파전이 기가 막힙니다. 와우. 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 와우.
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서동입니다. 검은 경서동. 자, 먹거리 장터입니다. 자, 경서동에 여기 국화축제 많이 많이 놀러 와주세요. 먹거리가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순대와 만두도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 보인다. 치킨. 파전. 맛있어 보이죠? 어때요? 얘기해주세요.
네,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오셔서 많이 드세요. 많이 많이 드시러 오세요. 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저는 수도권 매립지 경서동 주민대표 운영위원 이석영입니다.
네, 오늘 거의 마무리가 돼갔는데요. 오늘 어떠셨는지, 오늘 첫날인데.
네. 오늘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날씨가 너무 화창했고, 또 저번 주까지 계속 비가 와서 날씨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날씨까지 도와주는 바람에 아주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이 주민들도 많이 와주셨고, 또 일부 순서로 행사도 알차게 잘 됐고, 또 주민들이 많이 오셔서 저희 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활기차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작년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같은 장소에서 예, 이렇게 인터뷰를 받고 있는데요.
네네네. 또 작년에 이어서 다시 이제 국화축제를 시행하는 데 있어서 작년보다도 작년에 이제 좀 보완된, 좀 부족한 거를 좀 많이 보완 좀 했는데, 하여튼 나름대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 또 이 11일 동안 먹거리 장터를 운영을 하는데, 주민분들께서 많이 와 주셨으면, 뭐 꽃도 굉장히 이쁘게 많이 폈고, 또 여러모로 행사도 많이 진행을 하니까 주민들께 많이 참여, 행사장에 많이 찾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셔서 꽃 구경도 하시고, 또 먹거리 부스도 워낙 많으니까 배부르게 드시고 가족들이 많이 오셔서
네, 맛있고요.
행사를 즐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잔치국수,
네. 그리고 박방 화이팅!
닭고기 위인동, 만두, 부침개, 우리가 또 먹은 거 뭐 있지? 파전. 아, 파전이 부침개인가?
맞아요.
음식 오늘 진짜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게 11월 5일까지 하죠? 5일까지 하시니까 여러분 오늘 인천 서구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에 속해 있는, 예, 예, 맞아요.
네. 수도권 매립지 꽃이 너무 예뻐요.
오늘 꽃도 다양하게 잘 폈죠. 예,
중요한 거 26일 날은 가수님도 오십니다. 가수님, 유명한 가수님.
예, 필히 주말에 오시면 여러분들 보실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네. 여기 어디야? 여기 경서, 검암 경서, 검암 경서.
맞아요. 네, 지금은 드림파크 축제에 와서 여러분들하고 예, 꼭 오십시오.
꽃이 너무 예뻐요. 한 바퀴 돌고 한 잔 마시고 또 나머지 남은 반 바퀴 돌고 그러면 오늘 임무 끝.
고맙습니다. 네, 박빵TV 소개 한번 해주셔야죠. 어디 오셨지?
경서 지구에 사는 닉네임은 상쾌한 하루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고생하셨네.
네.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요, 우리 첫날인데, 오늘요, 너무 바쁘고요.
오늘 어떠셨어요?
음식들도 너무 맛있다 그러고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어요. 여기요, 경서동 발전해서 하는 건데요. 손님들 좀 많이 좀 오시라고 우리가 응원도 좀 하고요. 또 우리 이게 일하시는 분들이 애를 많이 써요. 아주 그냥. 그리고 참 음식도 맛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네, 그리고요, 우리 박방요, 많이 좀 협조 좀 해주시고, 광고도 많이 좀 해주시고요.
우리 박빵님 저기 통해서 홍보도 많이 되니까요. 많이 도와주세요. 그리고 많이 좀 오시고요. 서비스 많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멋지신 분들. 영상 한번 올려야 되겠다. 아, 멋지십니다. 그러게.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네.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네. 보여, 갈게요. 네.